봐봐요. 우리가 여태 본 건 상용 로그를 취했을 때 정수 부분의 파워를 봤어요. 그지? 정수 부분, 즉 지표라고 불리는 그 정수 부분을 알면 자릿수가 막 그냥 막, 막 튀어나왔단 말이지. 맞아요? 근데 우리가 아직 소수 부분의 파워를 보지 못했죠. 그 어떤 효, 어떤 효능이 있는가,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가를 볼 건데 지금 볼게요. 그럼 로그에, 얘들아 잘 봐. 로그 이백이 있어. 여기에 로그에 삼백이 있어요. 응? 그리고 사이에 로그에 머시기가 있어요. 그러면 요 사이에 지금 딱 들어온대요. 맞아? 그럼 잘 봐요. 내가 얘를 한번 계산해 볼게. 그리고 이걸 전제합시다. 로그 이랑 로그 삼의 값을 내가 안다고 전제를 합시다. 얘는 영 점 삼공일공이고요. 얘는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 전제를 합시다. 이런 거 문제 다 준다고 했죠? 어? 이거 뭐, 뭐 소수점 네 자리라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그냥 다 줍니다. 어떤 데서는 또 뭐 그냥 영 점 삼으로 풀기도 해요. 그러면 내가 얘를 계산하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? 로그 백 플러스 로그 이죠? 맞아요? 그럼 로그 백이 얼만데?
이.
이죠? 얘는 나와 있지? 그럼 얘가 얼마예요? 이 점 이 플러스 영 점 삼공일공이 되겠죠? 맞아요? 그럼 마찬가지로 얘를 한번 적어보면 로그, 얘도 로그 백에 플러스 로그 삼이 될 거예요. 그럼 얘를 적으면 얘는 이 플러스 영 점 사칠칠일이 될 거야. 돼요?
네.
요거 이상할 거 없죠? 그럼 내가 물어볼게요. 요거 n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요 로그 n이란 요 값이 가령 이 점 삼구사이라고 나와 있어요. 맞아? 맞니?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 로그 n의 값이 지금 요 사이에 들어와 있죠. 왜? 이 점 삼공일공과 이 점 사칠칠일 사이에 있잖아. 이 값이. 맞아요? 그럼 이 n이란 값 역시, 요 n이란 값 역시 이백과 삼백 사이에 있지 않겠어요? 그럼 얘 처음 시작하는 숫자가 뭘까?
이.
이일 수밖에 없겠죠. 맞아요? 첫 숫자를 맞추는 게 문제로 나옵니다. 첫 자리 숫자를 맞추는 게 문제로 나온다고요. 알겠어요? 그럼 첫 자리 숫자, 첫 자리 숫자는 뭘로만 맞추면 돼요? 첫 자리 숫자는 여기 있는 지금 이 가수들이 결정해요. 요 가수들이. 가수가 영 점 삼공일공과 사칠칠일 사이에 있으면 첫 자리가 무조건 이일 수밖에 없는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참고로 로그 사는 얼마냐면 로그 사는 이거의 두 배인 거 보이니 혹시?
영 점 육공이공인 거 보이니? 야, 로그 사는 로, 이 로그 이잖아, 사실은. 그쵸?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. 맞아요? 그럼 내가 또 물어볼게요. 어떤 로그 n이 아니라 m이라는 숫자가 있었는데 얘가 이 점 오공칠이라고 칩시다. 요 m은 첫 자리 숫자가 뭘까? 삼이겠죠. 왜? 가수가 영 점 오공칠이라는 놈이 요 사이에 존재하거든. 그쵸? 얘는 가수가 요 사이에 존재하니까 첫 자리가 이인 거고요. 요 사이에 들어오면 첫 자리가 삼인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우린 앞으로 요렇게 가수만 딱 쳐다보면 첫 자리를 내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해됩니까? 요게 상용로그의 가수의 힘이에요. 결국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표, 정수 부분은 자릿수를 결정하고 가수, 소수 부분은 숫자 배열을 결정하죠. 따라서 첫 자리 숫자를 찾으려면 나는 요 집, 뭐야, 가수만 본다 이거죠. 맞아요. 요걸 기반으로 딱 한 문제만 보고 오늘 수업을 끝낼게요.